사람이 오해를 받으면 그 오해를 푼다는 것이 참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나는 아닌데 그 아닌 것을 아니라고 설명하는 게 참 그게 힘들 때가 많아요. 제가 군대 가기 전에 한 식당에서 매니저였어요. 전공이 그게 아닌데 IMF를 맞아서 어쩌다 보니 식당으로 흘러들어가서 매니저까지 됐어요. 주방 총책임자였는데요. 그러다 군대를 갔어요. 밖에서 뭐 하다 왔냐 그러길래 어느 식당에서 매니저였습니다 라고 했는데 부대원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갑자기 어떤 분이 저를 어느 날 불러내더니 나와서 연예인 얘기 좀 해보래요. 그래서 무슨 연예인 얘기를 하냐 그랬더니 그분이 지나가면서 앞글자 못 들고 뒷글자 매니저만 <laughs> 얘기를 듣고 제가 누구 연예인 매니저인 줄 알고 연예인 매니저 연예인 얘기 좀 해보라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제가 연예인 매니저가 아니라는 얘기를 <laughs> 설명을 다 해야 되는, 소문이 이미 다 나 있어요. 연예인 매니저가 왔다고. 가는 곳마다 연예인 매니저가 아니고 식당 매니저라고. 참 힘겹습니다. 그게 소문이라는 게 참 어렵잖아요. 여기서 아 하면 저기서 뭐 갑자기 이상하게 돼 있는 경우들이 참 많은데요. 사도 바울이 지금 이 갈라디아서에서 자기가 사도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어요. 누군가가 바울은 사도가 아니라고 자꾸 소문을 퍼뜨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사도가 맞다고 계속 길게 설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특히 이게 문제가 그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밝혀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사도가 아니면 그가 전하는 복음도 거짓이 될 거고, 사도가 맞으면 그가 전하는 복음도 진리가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신 게 맞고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직접 복음을 배운 것이다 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1장에서 그 자신의 간증을 통해서 이런 얘기들을 쭉 풀어갔죠. 자신이 회심한 사건부터 해서 그 이후의 일들을 자세히 말했습니다. 회심한 이후에 사도들을 만나서 그들한테 복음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배웠다. 그래서 자신은 사도가 맞다. 회심한 뒤에 3년 뒤에야 겨우 베드로 한 번 만난 게 전부다라고 얘기했어요. 오늘 본문 1절을 보시면 14년 후에 예루살렘에 갔던 일을 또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을 방문했던 일들이 성경에 몇 차례 기록되어 있는데요. 바울이 총 4차례 예루살렘에 방문했던 것이 기록되어 있어요.
첫 번째 방문이 그 1절에서 얘기했던 3년 만에 예루살렘 방문이었고요. 그때 15일간 머물면서 베드로와 야고보만 만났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절에서 이야기가 아마 두 번째 방문일 거예요. 여기서 바울과 동행했던 인물에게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라고 되어 있죠. 당시에 바울은 바나바와 함께 선교 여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바나바와 함께 바울이 예루살렘에 간 건 자연스러운 일인데요. 디도를 데리고 갔어요. 바나바는 함께 갔고 디도는 데리고 갔죠. 데리고 갔다라는 표현은 종속적인 표현이죠. 디도서 1장 4절을 보면 바울은 디도를 나의 참 아들이다 라고 소개합니다. 바울과 디도가 아주 특별한 관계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참 아들이라 그러면 그의 제자이고 또한 영적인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이요, 전 세계를 다니면서 수많은 도시에 교회들을 세웠는데요. 바울이 교회가 세워지면 또 그곳을 떠나고 또 다른 곳에 교회를 세우고 또 세워지면 떠나고를 반복합니다. 바울이 그 교회들을 다 목회하고 돌볼 수가 없죠. 그저 그 교회들이 이제 복음 안에서 잘 세워지기를 이제 바라고 기도하는 건데요. 근데 특별히 좀 관리가 필요한 교회들이 생기겠죠. 심각한 문제가 벌어져서 어려움에 빠진 교회들이 생깁니다. 그러면 누군가를 보내서 그 교회를 회복시켜 놔야 될 텐데요. 그때마다 보면 바울이 가장 어려운 곳에 이 디도를 보냅니다. 고린도 교회가 여러 가지 문제로 막 분열을 겪게 됐어요. 심지어 사도 바울에 대한 오해까지 벌어져서 그 바울과 고린도 교회 간의 갈등까지 생깁니다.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절절한 마음을 담아가지고 편지를 쓰는데요. 그 편지를 디도의 손에 들려보냅니다. 가서 좀 이거 해결하고 왔으면 좋겠다. 바울이 디도에게 쓴 편지인 그 디도서를 보면 그때의 바울은 디도를 그레데 섬에 남겨두었어요. 디도서에 보면 그레데 사람들에 대한 평가가 나오는데요. 디도서 1장 12절에 보니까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그러니까 이 그레데 섬 사람들이 거짓말쟁이에 악한 짐승에다가 게으름뱅이에요. 그럼 이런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목회를 해야 되면 이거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여기에 디도를 보낸 거예요. 그럼 바울이 디도가 미워서 너 좀 골탕 먹어보라고 그런 곳에 보냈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죠. 바울은 그만큼 디도를 신뢰한 겁니다.
이 어려운 곳에 누굴 보내야 되나? 디도 너밖에 없다. 그만큼 그의 인격과 신앙에 대해서 전폭적으로 신뢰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그만큼 바울에게 이 디도는 정말 소중한 존재인데요. 그를 지금 예루살렘에 데리고 갔다는 거예요. 뭔가 의도가 있겠죠. 2절을 보시면 계시를 따라 올라가라고 했어요. 계시니까 뭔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가 있어서 의도하신 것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디도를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지금 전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죠. 그가 전하는 그 복음의 내용을 예루살렘 교회에 설명하려고 갔다는 거예요. 유력한 자들에게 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유력한 자는 힘 있는 자, 즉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뒤에 이름이 나오는데 야고보, 베드로, 요한이에요. 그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이것은 따로 개인적으로 내가 설명한 것은, 즉 베드로, 요한, 야고보에게 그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따로 그들에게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다는 거예요. 바울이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지금 바울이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것이 헛된 일이 되지 않기 위해서 이런 시간을 가졌다는 겁니다. 자, 지금 바울의 복음이 오해를 받고 있는 상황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 더 이상 이제 율법에서 자유하게 되었다, 우리는. 근데 이 복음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거짓 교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복음을 지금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설명했다는 겁니다. 나의 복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바울이 그들을 개인적으로 만나 자세히 설명했어요. 근데 그 자리에 디도를 데려갔어요. 3절을 보시면 이 디도를 헬라인 디도라고 소개합니다. 그러니까 디도는 유대인이 아니고 이방인이에요. 그래서 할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이 유대인들은요, 정통 유대인들은 원래 이방인들하고 교제를 하지 않습니다. 겸상하지 않아요. 그 이방인들은 부정하기 때문이고, 부정한 사람들하고 같이 있으면 그들도 부정해지기 때문입니다. 바울도 유대인이고 야고보, 베드로, 요한 전부 유대인이에요. 근데 그 바울이 그들과의 개인적인 모임에 이 이방인 디도를 데려간 겁니다.
디도는 바울의 제자고 동역자죠. 그도 복음을 전하고 있고 또 교회로 파송받아서 사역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방인이니까 할례를 받지 않았어요. 바울이 일부러 디도는 할례 받지 않게 했습니다. 그래서 6절을 보시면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 그들이 굳이 할례 받을 필요 없다고 인정했다는 겁니다. 이방인이 할례 받는 것, 그가 교회의 지도자라도 굳이 할례 받지 않아도 된다고 이 예루살렘 교회가 공식적으로 인정했다는 겁니다. 7절 이하를 보시면 베드로와 바울이 다르지 않음을 강조합니다. 이것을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이 인정했다는 거예요. 바울은 무할례자, 즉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고 베드로는 할례자들을 맡은 것이다. 그래서 8절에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분이 똑같이 바울에게 역사하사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다. 각자의 사명이 다르고 복음을 전하는 대상이 다를 뿐 우리의 복음은 똑같다라는 걸 인정했다는 겁니다. 9절에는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자, 야고보와 게바, 베드로죠. 요한은 교회의 기둥 같은 존재들입니다. 그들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안다. 즉 바울에게 주신 그 은혜를 인정했다. 그래서 나와 바나바, 바울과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했다고 합니다. 이 표현은 단순히 악수 한번 했다는 뜻이 아니죠. 당신과 나는 다르지 않다. 우리는 같은 복음을 전하는 동역자임을 공식적으로 확인했다는 겁니다. 10절에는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자, 복음을 전하는 대상도 다르고 사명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지만 한 가지는 우리가 같았으면 좋겠다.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일, 이걸 열심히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부탁했단 거죠. 근데 바울도 나 역시 이걸 열심히 해왔다라고 지금 말합니다. 자, 지금까지의 말씀은 정리해보면 그 바울의 대적자들, 거짓 교사들은 바울이 사도가 아니다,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거짓이다라고 비난하는 상황이에요. 근데 바울은 자신의 사도가 맞다는 사실을 지금 증명하고 있고요. 다른 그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 그들도 이것을 인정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중요한 것이고 할례 받지 않아도 된다는 것, 이것이 바울 혼자만의 개인적인 주장이 아니고 당시의 교회의 기둥으로 여겨지던 야고보, 베드로, 요한도 이걸 다 인정하고 동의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바울을 대적하는 이 사람들은 왜 그러는 걸까요? 4절에 보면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자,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종으로 삼으려고 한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이 자유, 그것을 빼앗으려 한다는 거예요. 이 자유는 율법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이 자유를 빼앗아서 다시 우리를 율법의 종이 되게 하려고 이렇게 한다라고 바울이 설명합니다. 5절에서 바울은 한시도 복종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 복음의 진리는 조금도 타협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이 바울이 말 중에 율법의 종이 될 수 없다, 우리는 율법으로부터 자유하다, 우린 자유하다라는 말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자유라고 해서요, 자유가 내 마음대로 다 해도 되는 게 자유가 아니에요. 율법 안에 갇혀 살아가는 삶에서 해방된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자유입니다. 자, 이걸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예가 하나 있어요. 부잣집에서 식모살이 하던 여인이 있어요. 그러면 아침 일찍 일어나서 불 피우고 하루 세끼 밥 짓고 간식도 준비하고 하루 종일 그래야 돼요. 혹 그날 좀 피곤하고 힘들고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핑계 댈 수 없죠. 무조건 그걸 다 해내야 돼요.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면 혼날 겁니다. 밥을 태워 먹고 3층 밥 만들고 막 이러면 엄청 혼날 거예요. 근데 그 여인이요, 사랑하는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했어요. 정말 좋은 남편, 정말 아내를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그런 남자를 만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식모살이에서 해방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밥 안 해도 됩니까? 아서 난 해방이니까 이제 맨날 놀러 다니고 돈 쓰러 다니고 여행 다니고 밥은 알아서 드시오 뭐 이러면 되는 겁니까? 그 자유가 아니죠. 자, 여전히 하루 세끼 밥은 하겠죠. 근데 이거 식모살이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서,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준비하는 거잖아요. 이전에는 의무감에 억지로 밥을 했을지라도 이제는 가족들과 함께 나눌 그 식사를 사랑으로 준비할 겁니다. 때로는 좀 귀찮으면 시켜 먹을 수도 있고 외식할 수도 있고 그렇겠죠. 자유한 겁니다. 자, 바울이요, 로마서에서 가르치는 것처럼 이전에 우리는 율법의 종이었어요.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율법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키셨습니다. 율법으로부터 자유하게 된 거예요. 그렇다고 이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키지 않아도 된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그랬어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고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여야 된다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여전히 우리는 말씀을 지켜야 되는데 이전과 같지 않습니다. 내가 그 말씀 지키지 않으면 벌 받을까 봐, 지옥 갈까 봐 두려워하면서 지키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자녀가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나 집에서 쫓겨날까 봐 두려워하면서 말씀을 듣습니까? 그런 자녀는 없어요. 부모에 대한 사랑과 신뢰의 관계 속에서 순종해 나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유를 얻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기 위해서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에게 전하기 위해서 그 이웃을 향한 계명들을 지켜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아니라 사랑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도 내 힘으로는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령께서 내 마음에 오셨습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을 따라 행하면 말씀을 행하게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령과의 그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내가 꼭 하나님의 말씀을 이걸 지켜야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오늘 받아주시고, 내가 뭐 더 많은 것을 드리고 막 치성을 드려야 내 기도를 더 잘 들어주시고, 내가 계속 어떤 조건을 채워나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겁니다. 혹시 내가 뭘 더 해야 하나님께서 날 받아주실 것 같고, 내가 이전보다 덜 열심히여서 하나님께서 요즘에 좀 날 미워하실 것 같은 이런 좀 착각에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다른 종교는 그럴지 몰라도 우리 기독교의 복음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무런 조건 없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셨다 그랬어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예요. 이 사랑 안에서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움을 벗어버리시고 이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마음속에 가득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의 힘이 우리로 말씀을 지키게 이끌어갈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인 디도에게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않았습니다. 할례 받지 않은 이 이방인도 예수를 믿을 수 있고 할례 받지 않아도 복음 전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어요. 그래서 사도들과의 모임에도 디도를 데려가서 그래도 된다는 걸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겁니다. 근데요, 사도행전에 보면 또 바울의 전혀 반대의 행동이 나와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중에 디모데라는 제자를 만나는데요.
이 디도에게 아까 너는 나의 참 아들이다라고 표현했는데 디모데에게도 바울이 나의 참 아들이라고 표현해요. 그러니까 바울에게 이 나의 참 아들 소리를 들은 사람이 딱 두 사람이에요. 디모데와 디도인데요. 이 디모데의 어머니는 유대인이고 아버지는 헬라인입니다. 혼혈이죠. 근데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그 외할머니로부터 성경을 배워왔어요. 근데 할례는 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유대인이 아니에요. 근데 사도행전 16장 3절을 보면 바울이 이렇게 합니다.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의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이 디모데 얘기인데요. 바울이 디모데를 지금 전도팀에 합류시켜서 데리고 다니려고 하는데 디모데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해요. 근데 그 이유가요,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 때문이라고. 그들이 디모데의 아버지가 헬라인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할례를 행했다는 거예요. 아까 디도는요, 할례 받지 말라고 했잖아요. 할례 받을 필요 없다고. 이건 그리스도인의 자유를 지키는 일이라고. 한시도 복종할 수 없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여기서 왜 디모데는 할례를 받게 합니까? 바울이 뭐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처럼 보여요. 이중적이고 막 상황에 따라서 우유부단하게 막 행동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요. 이게 결코 그런 게 아닙니다. 이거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디모데에게 지금 할례를 준 이유가 그 지역의 유대인들 때문이라고 했어요. 이들은요, 전도 대상자입니다. 바울이 어느 도시에 가든지 먼저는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다음에 헬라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럼 디모데가 살던 그 지역, 그 유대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그들은 디모데가 혼혈이고 할례 받지 않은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디모데하고 상종을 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요. 그러니까 디모데의 할례 받지 않음이 바울이 지금 유대인들한테 복음을 전하는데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모데를 할례 받게 하는 겁니다. 예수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에요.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들과 이 할례 문제 가지고 쓸데없는 논쟁하지 않으려고 할례를 준 겁니다. 그들이 일단 복음을 들어야 될 것 아닙니까? 아니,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에 예언된 그 메시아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우리 죄를 다 사하셨다는 이 소식을 전해야 되는데 이게 중요한 건데, 근데 먼저 거기서 할례 받을 필요 있네 없네 막 이런 얘기로 논쟁하면 그 유대인들이 이거 받아들이겠어요?
뭐 그런 게 다 있냐, 니네끼리나 믿어라 이러겠죠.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이 사람들, 복음이 들어야 하는 이 사람들에게 부딪힐 만한 일을 만들지 않으려 한 거예요. 근데 디도는 상황이 달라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로 부름받았어요. 근데 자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가짜 그리스도인들, 거짓 교사들이 와서 이방인들도 할례 받아야 된다고 트집 잡고 있는 거예요. 단순한 트집이 아니고 이게 복음을 완전히 변질시키는 행동이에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 진리를 훼손하는 일을 자꾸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바울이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도 타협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디도에게는 절대로 할례 받지 않게 합니다. 치열하게 논증하면서 이 진리를 지켜내는 거예요. 이 역시 복음을 위해서입니다. 바울이요, 고린도전서 9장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는데 좀 19절부터 쭉 읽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아멘. 이게 바울이 말하는 자유예요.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롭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율법으로부터 자유롭습니다. 율법에 거기 매여 있지 않아요. 근데 율법 아래에 있는 자, 매여 있는 자처럼 행동할 때가 있어요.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처럼 행동할 때가 있는데 그 이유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기 위해서. 율법 없는 자 같이 행동할 때가 있어요. 이방인처럼 행동할 때가 있어요. 그때도 율법 없는 사람을 얻고자 함입니다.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될 수 있어요. 이것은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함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을 위해서라면 바울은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울이 말하는 자유, 그리스도인의 자유인 거예요. 바울의 이 삶이나 글을 보면요, 바울에게 이 할례 문제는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이 바울의 복음을 비난하는 자들이 꼭 이 할례 문제 걸고 넘어집니다. 이방인들에게 자꾸 할례를 받게 하려는 거짓 교사들이 자꾸 오는데 이들과 정말 맞서 싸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할례 받지 않은 그 디도를 데려가서 공식적인 인정을 받고 나중에는 예루살렘 회의를 열어서 사도 회의를 열어서 이방인들을 율법 지킬 필요 없다라는 거 공식적으로 회의 결과로 얻어내고요. 그렇게 열심히였는데 근데 이 그토록 바울에게 중요한 이 할례 문제로부터도 바울이 자유한 거예요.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하니까 디모데에게 그냥 할례 받으라고 합니다. 복음을 위해서 자기에게 정말 중요한 그 소신도 버릴 줄 아는 거예요. 복음을 위해서 자기의 자존심도 꺾을 줄 아는 거예요. 중세의 위대한 신학자인 그 어거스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본질에는 일치를, 비본질에는 자유를, 모든 것에는 사랑을. 복음의 본질에 있어서는 조금의 타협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 본질이 아닌 것에 있어서는 관용의 마음으로 자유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나와 좀 다르더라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 이웃에 대한 사랑으로 품어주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또한 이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나의 생각을 내려놓을 줄 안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다툼은 보면요, 대부분 비본질적인 문제로 벌어집니다. 복음의 본질에 목숨을 걸어야 되는데 자꾸 비본질적인 것에 목숨을 걸어요. 그래서 나의 의견에 반대하면 막 하나님 사랑이고 이웃 사랑이고 없어요. 근데 복음의 본질에 있어서는 너무나 쉽게 막 타협하는 모습들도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인의 자유란 복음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될 수 있는 자유입니다. 여러분, 보수 성향을 가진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보수가 될 수도 있고요. 진보 성향을 가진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진보가 될 수 있는 자유가 있어야 돼요. 진보면 천국 못 갑니까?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정치 성향은 결코 본질이 아닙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이 진리가 자꾸 흔들릴 겁니다. 마귀가요, 자꾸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진리가 아닌지 헷갈리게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자꾸 진리 아닌 것을 목숨처럼 붙들게 만듭니다. 우리는 복음의 본질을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정말 타협할 수 없는 중요한 것인지, 그리고 무엇은 복음을 위해서 내가 양보할 수 있는 것인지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본질이 아닌 것에 대해서는 내가 무엇이든 될 수 있는 자유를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도 바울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더 이상 종처럼 벌벌 떨면서 율법 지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풍성한 사랑을 누리면서 자유함으로 말씀을 지켜나갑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인도하시는 주님을 따라서 평안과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이며 은혜인 것입니다. 그 자유함 안에서 중요하지 않은 것에 목숨 걸지 않습니다. 그냥 본질이 아닌 것에는 양보하고 용납하는 태도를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라며 내가 어떠한 모습이라도 될 수 있는 그 자유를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이러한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안에 주님께서 주신 자유함이 있다면 우리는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우리 안에 이 자유함을 허락하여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은혜 안에서 기쁨과 평안으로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길 원하는데요. 내 안에 정말 주님을 향한 자유가 있는지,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가 있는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내 안에 정말 복음이 주는 자유, 그 안에서 율법으로 인해 내가 두려워하고 떨고 죄 지은 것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주님의 사랑 안에서 내가 자유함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자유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지켜나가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또한 내 안에 비본질에 목숨 거는 일은 없는지, 하나님 내가 오직 이 복음의 본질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본질이 아는 것에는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내가 어떠한 모습이라도 될 수 있는 나의 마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결단하면서 주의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